실향민들의 둥지인 구기동 이북5도청 강당에는 북녘 고향 땅을 그리는 실향민의 노래가 힘껏 울려 퍼졌습니다.
제37회 이산가족의 날을 맞이하여 먼저 가신 영령님들 영전에 재결합을 염원하는 망향제를 올리나이다.
추석을 앞두고 21일 이북5도청 대강당에서 1천만 이산가족위원회 주최로 통일된 한반도 희망찬 미래 주제로 제37회 이산가족의 날 기념식과 추석 합동 망향제가 열렸습니다.
제37회 이산가족의 날 기념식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조명균 통일부 장관, 이상철 1천만 이산가족위원장, 김지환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 김한극 황해도민회장, 송남수 평북도민회장, 윤일영 미수복 경기도민회장 등 실향 이북도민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통일부 장관, 서울시장, 경기도지사 표창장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또 이상철 1천만 이산가족위원장은 시나 폴슨 유엔인권 서울사무소장, 요안나 호산약 부국장, 정익철 남북통일운동 국민연합회장, 이선영 한복원장에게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경쟁의 대상으로 삼지 말 것을 거듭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상철 위원장은 대회사를 통해
이산가족 여러분, 내년에는 이산가족의 날이 국가기념일로 지정되어 국민 모두의 관심 속에 이산가족 문제의 해결점을 모색하고 범국민적 평화통일 의지와 안보의식 함양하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조명균 통일부 장관은
이산가족 어르신 여러분, 남과 북은 9월 평양 공동선언에서 이산가족 문제의 근본적 해결을 위한 인도적 협력을 강화해 나가기로 합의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 8월에는 판문점 선언 합의에 따라서 금강산에서 3년 만에 이산가족 상봉 행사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산가족 면회소, 금강산에 있는 면회소를 하루빨리 완전히 개보수하고 정상화해서 이산가족의 상시 상봉이 이루어지도록 하자 하는데 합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다면 앞으로 우리 이산가족분들이 고향까지 좀 방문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적극 협력해 나가자 하는 그런 얘기를 합의서에 담지 못했습니다만 이번 정상회담에서도 또 양 정상 간에 서로 논의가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사항들이 앞으로 차질 없이 하나하나 빠른 시일 내에 이행되고 더 많은 이산가족분들의 그런 기대를 저희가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을 더 적극적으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금강산 이산가족 상설 면회소 개소로 이산가족들의 애환이 달래지고 고향 방문이 성사되기를 기원해봅니다. 비록 올해는 이곳 이북 5도청에서 올리는 망향제로 재북 조상님을 기리고 그리움을 달래지만 머지않아 온 가족과 함께 이북 고향 땅에서 차례를 지내게 될 것입니다.
김지환 이북도민회 중앙연합회장은 3차 평양 남북정상회담으로 남북관계가 한층 더 평화의 봄을 맞이하고 있다면서 하루빨리 생사 확인과 서신 교환, 그리고 대규모 이산가족 상봉과 함께 고령자 내고향 방문이 이루어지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제3차 평양 남북 정상회담에서는 저희들에게 우리 실향민들에게 큰 희망을 갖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앞으로 우리 금강산 면회소를 이용한 상시 우리 만남의 장을 마련해 주신 대다수 이산가족들이 요구하고 있는 생사과 서신 교환, 대대적인 이상 상봉은 아직도 요원하기만 한 것 같이 보입니다. 이에 이북 실향민 사회는 고향 방문을 대대적으로 요구하고 이에 대한 성과가 하루빨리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 결의문 낭독과 만세 삼창으로 기념식을 마치고 3부 이산가족 위로공연 행사에는 갈대의 순정, 전선 야곡 등을 부른 히트곡 가수 박일남, 가수 은방울자매 등 옛 노래를 불러 실향민들의 눈시울을 적시게 했습니다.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미남은 아니지만 씩씩한 생긴 이가.